간도 너무 좋고.
해물 볶음국수.
빨리 끓여야 되니까.
아, 어, 그냥 바로 들어가시네. 오우야.
그거 아니야. 죽순까지.
끝을 이용하시냐.
예, 해산물 넣어야 돼. 해물 아이도.
많이 잡았거든요. 많이 잡았잖아요. 야, 우와.
세상에 저렇게 많이 나와.
아, 오셔서 한번 드셔보세요.
자, 모이세요, 모이세요.
아, 소라 진짜 크다 이거.
자, 이제 요리 들어갑니다.
야, 근데 마늘이 되게 많이 들어갔다.
아, 아, 면, 아,
좀 넣고.
와, 이거, 아, 이미 맛있겠다.
화끈하겠다 진짜.
아, 후추. 후추.
아,
아.
야.
야, 이거
전분이 원래 들어가나?
딸려 들어오는. 딸려 들어오는.
아니, 어떻게 무인도에서 이런 향이 나지?
마늘 해물 볶음면입니다.
아.
와, 정말 맛있다.
와, 와.
나도 웬만하면 내가 만든 거 잘 안 먹는데 나도 배고팠거든.